네, 이번 시간에는요, 마인크래프트 모드팩이죠. RLCraft 서버를 여러분들의 윈도우 PC 활용해서 24시간 동작하는 사설 서버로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에서 진행되는 모든 명령어들 그리고 URL 링크 등은 제가 정리해서 매뉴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란 확인하셔서 강의 영상과 함께 매뉴얼 참조하시면서 천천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서버로 사용하실 윈도우 PC 한 대 준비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바로 구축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사전 작업 몇 가지를 진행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의 공유기에서 port forwarding 진행할 거고요. Port forwarding 진행하기 전에 한 가지 공지사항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네트워크 환경이 인터넷 회사에서 제공되는 모뎀을 통해서 사용하고 계신 PC로 바로 체결되는 direct 구조에서는 port forwarding 필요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려 자신의 네트워크 환경에 공유기가 없으신 분들은 port forwarding 하지 않고 이 스텝 그냥 건너뛰시면 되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가정 환경에서 공유기 한 대 두시고 TV라든지 핸드폰, 여러분들의 PC 연결해서 사용하는 구조시겠죠. 이런 대다수의 사용자분들은 port forwarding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IP타임을 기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다른 브랜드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매뉴얼에 브랜드별 port forwarding 하는 영상 남겨드리겠습니다. 해당 영상 참조하시고 제가 본 영상에서 사용하는 포트만 기억하신 다음에 자신의 방법에 맞춰서 port forwarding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링크 걸어드리는 영상은 제가 만든 영상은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가셔서 질문 올리셔도 아마 댓글 안 달릴 겁니다. 이 부분은 참조하시고요. IP타임을 기준으로 port forwarding 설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NAT 및 route 관리 보시면 port forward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상단에 플러스 아이콘 있죠. 규칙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규칙 이름은 아무거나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마인크래프트라고 그냥 직관적으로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토콜 있죠. 프로토콜은 TCP, UDP 그리고 TCP, UDP 이렇게 동시에 여는 게 있는데 마인크래프트는 그냥 TCP 하나만 열어주시면 됩니다. 클릭해 주시고 아래쪽에 보시면 외부 포트 그리고 내부 포트 있죠. 이쪽에 25565번 하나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포트 번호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IP타임 같은 경우에 이렇게 범위 지정 가능합니다. 따라서 뒤쪽에도 이렇게 똑같은 번호 넣어주셔도 되고 그냥 생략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공유기에 따라서 외부 포트만 지원하는 경우도 있고 내부 포트만 지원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는 하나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꼭 이렇게 외부 포트, 내부 포트 다 안 넣어주셔도 되고 제 공유기처럼 이렇게 두 개를 넣는 난이 있는 경우에는 25565번 하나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부 IP 주소 쪽에 여러분들의 PC, 다시 말씀드려 서버로 사용할 장비에 내부 IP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192.168.0에 160번 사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port forwarding 끝납니다. 정리하면요. 규칙 이름 작성해 주시고 프로토콜은 TCP로 잡습니다. 그 다음 외부 포트, 내부 포트 있는데 해당 포트에 25565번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범위 지정되어 있으신 공유기들은 범위 지정으로 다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그냥 생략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신의 공유기에 외부 포트나 내부 포트가 하나밖에 없다. 따라서 예를 들어 내부 포트는 없는 공유기다. 그러면 외부 포트만 입력해 주시면 되고 내 공유기는 외부 포트가 없다. 그리고 내부 포트 하나만 있다. 이러신 분들은 내부 포트에다가 25565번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 추가 버튼 누릅니다. 네, 이렇게 규칙 이름 TCP 25565번, 내부 IP, 내부 포트 정상적으로 모두 입력됐죠? 여기까지가 port forwarding 내용의 전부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방화벽 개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OS 자체적으로 방화벽이 돌고 있습니다. 따라서 마인크래프트에서 사용하는 우리가 port forwarding 했던 25565번 TCP 포트 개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PowerShell을 하나 띄워주셔야 되는데요. 시작 메뉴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터미널을 관리자 모드로 실행하겠습니다. 윈도우 10 쓰시는 분들은 PowerShell을 관리자 모드로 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PowerShell을 이렇게 띄워주신 다음에 제 매뉴얼에 PowerShell 명령어 한 줄 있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마인크래프트라는 이름으로 inbound 규칙 25565번 TCP로 개방 이렇게 한 줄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신 다음에 엔터 쳐서 방화벽 개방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메시지 나오면 정상적으로 방화벽 개방되었습니다. 쉽죠? 여기까지가 방화벽 개방의 전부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마인크래프트 엔진 구동을 위한 자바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RLCraft에서 사용하는 자바 엔진 버전은 자바 8 버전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주의사항 한 가지 있습니다. 기존에 여러분들의 윈도우 PC에 자바가 이미 설치되어 있으시면요, 제어판 가셔서 프로그램 쪽으로 가신 다음에 반드시 기존에 있는 자바는 삭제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매뉴얼 스텝 3번 오시면 자바 설치할 수 있는 링크 주소 있습니다. 다운로드 링크 클릭하시거나 아래쪽에 있는 썸네일 클릭하셔서 링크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웹페이지로 연결이 되고요. 살짝 화면을 아래로 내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링크에서 JDK 8 버전으로 이렇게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Windows 있죠. 이 Windows 쪽에 오른쪽 보시면 다운로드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해서 여러분들의 PC에 자바 설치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완료하시고 나면요, 이렇게 파일 보실 수 있죠. 이거 더블 클릭하셔서 실행하신 다음에 Next만 눌러주시면 자바는 바로 설치되고요. 자바 설치를 하시고 나면 설치가 잘 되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윈도우 아이콘에서 시작 버튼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터미널 관리자 모드 있죠. 실행하겠습니다. 터미널 창이 이렇게 떴으면 다음과 같은 명령어를 사용해서 자바 설치를 확인하겠습니다. 명령어는 자바 한 칸 띄우고 마이너스 버전이라고 주신 다음에 엔터 치시면 이렇게 1.8.0 나오죠. 마이너 버전은 저랑 조금 다를 수 있고요. 앞쪽에 1.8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설치가 잘 되었고요. 여러분들도 메시지 이렇게 출력되면 정상적으로 설치 완료된 겁니다. 자, 다음은 Forge 엔진을 다운로드 받고 모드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깡통 상태로 initial setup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매뉴얼 스텝 4번입니다. 여기 보시면 다운로드 링크 있죠? 혹은 아래쪽에 있는 썸네일 클릭하셔도 되겠습니다. 클릭하시면 이렇게 MC 버전 1.12.2번으로 연결됩니다. 두 가지 버전이 있죠? 최신 버전이 있고요. 그리고 추천 버전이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추천 버전 사용하시는 걸 권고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 installer 있죠? 클릭해서 다운로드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런 화면이 뜨고요. 오른쪽 상단에 4초 정도 기다리라고 뜨죠. 잠시 기다려주시면 skip이라는 아이콘이 나타날 겁니다. Skip 나오면 이렇게 클릭해서 다운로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폴더에 와보니까 이렇게 자바 파일 보실 수 있죠? 이제 이 파일을 여러분들의 마인크래프트 폴더를 만들어서 그쪽으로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잘라내기 하겠습니다. jar 파일을 이렇게 잘라내기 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위치 아무 곳에나 마인크래프트용 폴더를 하나 생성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 같은 경우 바탕화면에다가 간단하게 만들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폴더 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이름을 아무렇게나 주시면 되고요. 저는 마인크래프트라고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폴더 안에 우리가 방금 전에 잘라내기 한 jar 파일을 붙여넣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다운로드 받은 이 파일은요, Installer 파일입니다. 따라서 이 installer 파일을 이용해서 마인크래프트 Forge 엔진을 깡통 상태로 설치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명령어를 수행할 수 있는 배치 파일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빈 공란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새로 만들기, 그리고 텍스트 문서를 이렇게 하나 생성하겠습니다. 새 텍스트 문서 .txt라고 해서 이렇게 확장자까지 나와야 되고요. 확장자 안 보이시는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보기 있죠? 이쪽으로 가셔서 표시 가신 다음에 파일 확장명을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체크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 옵션을 체크해 주시면 저처럼 이렇게 txt라고 하는 확장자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txt 파일을 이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있는 확장자까지 모두 선택해 주시고 파일 이름은 install.bat 이렇게 변경하겠습니다. 메시지 나오면 확인해 주시고요. 자, 아이콘이 변경됐죠? 여기에 명령어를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메모장에서 편집합니다. 자, 노트패드를 이렇게 띄워주신 상태에서 일단 제 매뉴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매뉴얼에 보면요, 이렇게 설치 스크립트 넣는 구문이 있고 여기 두 줄 있죠. 이 두 줄을 오른쪽 버튼에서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은 예시고요. 이런 식으로 명령어를 완성해서 사용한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노트패드로 돌아온 다음에 우리가 복사했던 내용 그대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내용이 들어갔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바 파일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자리에 우리가 다운로드 받은 installer 파일의 이름을 전체 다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로드했던 파일을 확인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1.12.2에 14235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jar 파일 있죠? 요거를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이름 변경 있죠? 요거 눌러주시면 전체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름을 싹 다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복사, 그리고 다시 노트패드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자바 파일명 있죠? 이 부분 지워주시고 방금 전에 우리가 복사했던 파일명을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럼 양식이 다음과 같이 되겠죠? 자바, jar, 그리고 우리가 다운로드 받은 installer 파일 한 칸 띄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install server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 파일 가서 저장하고 닫겠습니다. 자, 준비 끝났고요. 여기 있는 install.bat 파일을 이제 더블 클릭해서 이 엔진을 최초 1회 설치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해 주시고 설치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죠? 특별히 네트워크 쪽에 문제 없으시면요, 한 10초 정도 기다리시면 이렇게 설치 완료됩니다. 엔터 쳐주시면 프로그램 종료되고요. 자, 여러가지 파일들이 생성이 됐죠. 우리가 방금 전에 다운로드 받았던 installer 파일이 있고요. 이 파일을 통해서 이제 구동할 수 있는 구동 파일이 생성되었습니다. 나중에 이 파일을 이용해서 이제 서버를 올릴 거고요. 최초 initial setup을 끝냈기 때문에 여기 있는 installer 파일하고 install.bat 파일 이 두 개는 여러분들 원하시면 삭제하셔도 무관합니다. 저는 그냥 둘 건데 삭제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삭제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서버를 구동할 수 있는 start.bat 파일을 생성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install 파일은 최초 setup을 위한 임시 파일이었고요. 이제 앞으로 서버를 계속 구동하기 위한 구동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른쪽 버튼 새로 만들기, 그리고 텍스트 문서 하겠습니다. 파일 이름을 전체 다 선택해 주시고 이름은 start.bat 이렇게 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메시지 뜨면 확인해 주시고 start.bat 파일 오른쪽 버튼 눌러서 메모장에서 편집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도 마찬가지로 명령어를 삽입할 건데요. 제 매뉴얼로 가겠습니다.
제 매뉴얼에 보시면요, 실행 스크립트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두 줄 있죠. 이 두 줄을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래쪽은 예제니까 참조하시면 되고요. 메모장으로 오신 다음에 start.bat 파일에 내용을 붙여 넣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수정할 부분이 조금 있는데요. 첫 번째 보시면 XMS 최소 메모리고요. 두 번째 XMX 최대 메모리입니다. 여러분들의 서버가 자바를 이용해서 구동이 될 텐데 그 자바 엔진에 할당할 수 있는 시스템 메모리를 이렇게 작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서버로 사용하실 PC의 메모리를 적정하게 여기다가 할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64GB를 사용하고 있는 서버를 운영하고 있고요. 넉넉하게 서버에 32GB, 32GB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는 다다익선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시스템이 허용할 수 있는 메모리를 적정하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권고드리는 건 최소 16GB 이상은 주셔야 서버가 크게 무리 없이 동작이 되고요. 이거보다 작을 경우에 엔진이 동작되지 않거나 동작이 되더라도 crash가 발생되면서 서버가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의 서버 물리 메모리 잘 계산해서 적정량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32GB로 가고요. 그 다음 여기 포지 구동 파일명 있죠. 이쪽 내용을 우리가 방금 전에 initial setup을 통해 얻은 구동 파일명으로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여기 있는 install jar 파일 이용해서 구동 파일이 이렇게 생성이 됐죠. 이 구동 파일을 클릭해서 이름을 전체 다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피를 하셨으면 이렇게 내용 넣어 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바, 최소 메모리, 최대 메모리, 구동할 jar 파일명의 이름 쭉 넣어주시고 끝에 no GUI 옵션 요거 하셔도 되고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GUI 창 뜨는 거 싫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no GUI까지 그대로 옵션 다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신 다음에 파일에 가서 저장하고 닫겠습니다. 자, 준비 끝났고요. 이제 앞으로 여기 있는 start.bat 파일만 계속 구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현재까지는요, 서버를 구동을 할 건데 아직 RLCraft modpack이 적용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참조하시고요. 일단 깡통 상태로 서버를 한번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start.bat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서버가 이렇게 구동되다가 라이센스 동의하라고 뜨면서 프로그램 종료되죠. 아무키나 누르라고 메시지 나올 텐데 엔터 쳐서 일단 프로그램 닫겠습니다. eula.txt 파일 생성됐죠? 이 파일을 열겠습니다. 마지막 줄에 보시면 EULA는 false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 동의한다라는 뜻의 true로 이렇게 변경해 주시고요. 파일에 가서 저장 그리고 닫겠습니다. 자, 준비 끝났고요. 다시 한 번 더 start.bat 더블 클릭해서 서버를 최초 1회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올라가는 때까지 대략 1분 정도 소요되니까 잠시 기다리도록 합니다. 서버 구동이 끝났고요. 여기 보시면 done이라고 나오죠. 이제 서버가 최초 깡통 상태로 포지 엔진이 구동이 완료되었으니까 프로그램을 종료해 주시고 이제 RLCraft modpack을 여기다가 적용을 하겠습니다. 종료하는 방법은 오른쪽 상단에 X 버튼 눌러주셔도 되고요. 정식으로 종료하는 건 여기 터미널 창에 프롬프트 깜빡거리고 있죠. 여기서 영어로 stop이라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시고 엔터. 서버가 종료되고요. 한 번 더 엔터 쳐서 완벽하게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생성이 된 걸 보실 수 있죠. 이 상태를 잠시 내려놓고 제 매뉴얼로 돌아갑니다. 제 매뉴얼 스텝 5번 있죠. 모드팩 서버 설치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링크 있습니다. 링크 찍고 들어오셔도 되고 RLCraft라고 구글에 검색하셔도 같은 결과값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저 같은 경우 링크 이동하겠습니다.
커스포지 공식 홈페이지로 연결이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Files로 잡혀있고 그 아래쪽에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하실 수 있는 RLCraft의 전체 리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요, 보라색으로 B라고 되어 있는 게 있고 초록색으로 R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두 개의 차이가 뭐냐면 아래쪽은 베타 버전입니다. 따라서 여러가지 버그라든지 충돌 가능성이 높고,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R은 release라고 해서 정식 버전입니다. 따라서 이 정식 버전 중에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가장 최신 버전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촬영일을 기준으로 2023년 6월 28일 날 마지막 버전이 출시되었네요. 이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내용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나오는 건 여러분들의 클라이언트입니다. 게임을 실행하는 클라이언트 패키지고요. 서버 패키지하고는 다른 거죠. 참고로 제가 예전에 RLCraft 다운로드 받아서 클라이언트 실행하고 한글 적용하는 방법 영상 강의 있으니까 오른쪽 상단 링크 참조하셔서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서버를 설치할 거니까 화면을 더 아래로 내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Additional Files 있죠. 클릭합니다. 파일이 여러 개 나오는데요. 가장 아래쪽에 RLCraft Pack Release v2.9.3번 있죠. 요거 다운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끝에 보시면 점 3개 있죠. 요거 클릭해 주시고 다운로드 파일 합니다. zip 파일 보이죠? RLCraft modpack의 zip 파일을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고 압축 해제하겠습니다. 압축이 해제되었으면 폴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modpack을 위한 dataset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for server only라고 해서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시면 여러가지 가이드 지침사항이 되어 있는데 크게 두 가지 내용입니다. server.properties에 이러이러한 항목들을 반드시 작성을 해라라고 되어 있고요. 제가 요거 확인해 봤는데 기본적으로 다 적용되어 있는 부분들입니다. 따라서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은 화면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요. 대략 10명 정도 그 이상의 사용자가 여러분들의 서버에 동시 접속을 할 경우에 world를 pre-generation 하라는 뜻입니다. 당연한 내용이죠. 많은 수의 사용자가 여러분들 서버에 붙어서 여기저기 world를 탐험하고 다니면 world를 생성하기 위해서 CPU 자원을 굉장히 많이 먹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아래와 같은 모드를 미리 설치를 해서 world를 사전 생성해 놓으면 CPU 부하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참조하시고요. 대략 나는 4명에서 5명 정도 사용자가 붙어서 게임을 같이 한다라고 하시면 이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건 참조만 하시면 되고요. 자, X 버튼 눌러서 일단 닫겠습니다. 파일을 이렇게 다 확인하셨으면 이제 이거를 우리가 방금 전에 initial setup 돌린 깡통 포지 엔진에다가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내용을 다 클릭해 주시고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저는 잘라내게 하겠습니다. 잘라내 주신 다음에 우리가 설치했던 마인크래프트 폴더 있죠? 거기에다가 전부 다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메시지 뜨면 모두 덮어쓰기 해주시고요. 자, 이제 우리가 다운로드 받은 마인크래프트 modpack은 필요가 없습니다. 다 지워주시고 모든 데이터가 우리가 깡통 엔진을 설치했던 곳으로 다 옮겨졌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죠? 자, 이제 여기 있는 start.bat 파일 더블 클릭해 주셔도 되고, 저는 이 디렉토리에 자꾸 들어오는 게 귀찮으니까 끌어서 오른쪽 버튼으로 해서 바로 만들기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가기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제 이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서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설정한 내용 그리고 플러스 modpack 엔진의 모드들을 쭉 다 로딩을 하면서 서버가 기동될 거고요. 대략 1분에서 2분 정도 소요되니까 잠시 기다립니다.
서버 로딩이 끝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화면이 딱 멈춰 있죠. 더 이상 업데이트 되는 게 없습니다. 게임 엔진이 모두 로딩 완료된 거고요. 여기서 이제 엔터 치시면 이런 식으로 command 받을 준비가 끝났죠. 왼쪽 아래에 보시면 터미널 이렇게 깜빡깜빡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원하시는 관리자 command, 이를테면 OP 명령어 같은 것들 여기서 바로 타이핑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주의사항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서버는 24시간 동작돼야 되죠. 따라서 서버를 계속 돌리고 있는 동안은 여러분의 PC 끄시면 안 되고 그 위에 돌고 있는 이 터미널 창도 절대 종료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최소화 시켜놓고 이제 서버 계속 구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여기까지가 RLCraft 모드팩 서버 구축의 전부가 되겠습니다. 이제 클라이언트 실행해서 제가 구축한 서버에 접속이 잘 되는지 최종 검수하겠습니다. RLCraft Client 실행했고요. 우리가 서버 구축한 버전하고 정확하게 같은 버전입니다. 멀티플레이로 가서 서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Add server 해주시고요. 서버 주소 부분에 방장이신 여러분들은 서버로 사용하는 PC에 사설 IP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192.168.0에 160번 사용하고 있고요. 외부에서 접속하는 여러분들의 친구 그리고 지인분들은 공인 IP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192로 시작하는 사설 IP 주면 통신이 안 되기 때문에 접속하실 수가 없습니다. 공인 IP 주소를 여러분들 친구 지인분들께 공유해 주시고요. 자신의 공인 IP 주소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서버로 사용하고 있는 이 PC에서 일단 네이버로 접속을 하겠습니다. 네이버 접속하신 다음에 검색창에 내 IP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공인 IP 주소를 알려줄 겁니다. 이 주소를 확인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친구 지인분들께 안내해 주시면 되고요. 참고로 이 공인 IP 주소 같은 경우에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악의적인 목적을 갖고 있는 사용자들에게 노출이 되면 디도스 공격이라든지 기타 여러가지 귀찮은 일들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만 공인 IP 주소 공유해 주시고요. 저는 방장이니까 사설 IP 넣고 그대로 done 하겠습니다. 네, 서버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붙었죠. 버전이 잘 맞는다면 이렇게 체크문이 들어올 겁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인 서버. 네, 보시는 화면과 같이 제가 구성한 서버에 이렇게 정상적으로 접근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기능들도 정상 동작하는 거 확인했고요. 제 영상 참조하셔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서버 구축하시고 친구 지인분들과 함께 RLCraft 세상에서 같이 생존 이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른 modpack이라든지 강의 영상 필요하신 분들 디스코드나 댓글에 제보해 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다음 에피소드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 에피소드도 빠르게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테크팀이었습니다.